네, 드림메커드 장난감 모으니 민혁입니다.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에반 한에서 써왔습니다. 이천십육 년 파이온이랑 같이 샀습니다. 음, 카드는, 네, 속성은 일단, 속성은 레드올이고요. 이번에 파이온이랑 똑같은 카드 나온 게 에반 미스릴 아머 카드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모은 카드 중에 또 따로 있는데 여기에 제 카드들이 있습니다. 여기서 걸린 게 속도, 윈터 폭발 독심이 걸렸고요. 에반한테 슈마 블레이징 로드가 또 걸렸습니다. 파이온은 미스릴 아머, 그 다음에 버닝클로, 옥타, 파괴파도 걸렸었죠. 이번엔 에반도 미스릴 아머가 걸렸고요. 지금 제가 있는 윙터 폭발 독심 슈마 블레이징 로드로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제일 구하기 어려운 게 네오 카드인데요. 음, 제가 그 이거 어디서 그거 아는 형한테 받아가지고요. 뭐 방패로 막아가지고 뭐 튕겨내는 건데 기술이 좋습니다. 지금부터 에반을 접어볼 텐데 접기는 좀 쉽습니다. 팔을 접어주고, 아, 잘 안되네. 살짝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커버를 닫아준 상태에서 다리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를 접어줍니다. 그러면 에반 변신 완성입니다.
음. <clears throat> 에반 원래 속성이요. 블루인데 블루는 원래 레드죠. 그래서 파이어는 원래 레드인데 블랙미러스.